자, 이제 배윤정 씨처럼 출산을 앞두고 계신 분들의 걱정도 있지만 사실은 뭐 출산이 시작인 거죠.
그렇죠.
<laughs> 이제
아, 진짜 끝이 아니에요?
정말, 예, 정말 그 첫 단추, 첫 단추.
서프라이즈.
아이를 낳고부터 이제 또 다른, 예, 언덕과 산들이 쭉쭉쭉쭉 있잖아요.
윤정 언니가 오늘이 가장 편한 날이 아닐까.
그럼요, 예.
무서워.
오늘이 마지막 날인 거지. 편한 마지막 날.
즐기세요.
어떤 게 스트레스였어요?
저는 이제 너무 이제 출산 전과 후가 달라진 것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게 좀 스트레스였었어요. 또 예전만큼 이 효과가 바로바로 나타나지가 않더라고요. 몸이 체형이 완전 달라진 게 느껴져요. 진짜 이거 제대로 충격이네.
뭐야?
서우야.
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이거 너무 타이트하다. 이거 옛날에 이거 그냥 이렇게 타이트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쫄바지가 된 거야? 출산 전에 입었던 건데 좀 널널했었거든요, 저 바지가.
그래도 들어간다는 게 어디예요?
이거 안 잠겨가지고 겨우 잠갔어. 이거 엄마 숨 쉬면 단추 이렇게 <laughs> 발사될 수도 있어. 아, 숨 막혀. 아, 엄마 진짜.
왜?
<laughs> 어이, 주먹 넣었어.
아, 무서워.
왜?
마이크 차서 그래요, 최희 씨. 마이크 차서.
그쵸, 핸드폰도 들고 있고.
마이크 많이 나가.
예. 제가 여기에서 핸드폰 무게 1kg, 몸무게 1kg, 55kg다, 55kg.
핸드폰을 1kg 쳤어요, 지금.
이게 현실을 냉정하게 인식을 해야 되더라고요. 거의 제가 70kg까지 증량을 했는데 열심히 뺀다고 뺐는데 아직 5kg가 남아있습니다.
와우.
제가 저거 이제 보기 임신 전에 찍었던 스포츠웨어 광고였는데요.
이야. 오.
너무 시간이 길어지기 전에 빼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니, 제가 원래 출산 전에 몸무게가 한 51 정도였었어요.
출산 전이?
네네.
와, 저것도 날씬해, 57도 솔직히.
키가 몇인데?
65.
딱 좋네.
<laughs> 근데 이게 그냥 보기보다도 예전보다 체중이 많이 나가니까 무릎이나 이런 게 아프더라고요.
맞아, 맞아.
관절, 맞아. 건강 때문에 빼야 돼, 진짜.
아, 또 어떤 다이어트로 할지. 요즘 다이어트 방법이 너무 많아.
우리들이 이제 맘마 먹을 시간이 다 돼가지요.
아니, 육아하면서 다이어트하기 너무 힘들 텐데.
그렇지, 시간이 없으니까.
서우야, 서우야. 바운서 타자. 어떡해. 아이고 무거워.
<laughs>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아휴. 서우야, 배고프지? 응. 놀고 있으세요.
<laughs> 순애가.
너무 순해.
오늘은 청경채 이유식을 만들어서 먹어봅시다. 서우가 이제 이유식도 얼마 전에 시작했습니다. 처음 이유식 먹은 날, 저게 이제 찍어놓은 영상인데,
밥 먹을 때 저기 머리띠를 하는구나.
아, 영상을 찍으려고.
어우, 잘 먹네. 와.
제가 제 입으로 들어가는 건 크게 신경 쓰는 타입이 아니에요. 그냥 대충 먹는 타입이거든요. <laughs> 근데 아기가 처음 먹는 음식은 제가 해주고 싶더라고요.
직접 다 만들어요?
네.
요즘엔 막 그 맘끼리 막 공유하고 이러더라, 식단도.
식단도 다 공유하고. 이렇게 청경채 비율 만들기. 45, 20g 줄기 제거하고 쌀 45g. 뭐가 신선하지? 이게 제일 신선한 것 같아. 우리 서우 도마는 따로 서우 도마로 만들어야지. 이게 줄기는 잘라버리라고 했으니까 줄기는 20g. 어? 모자란다.
근데 서울은 꼭 저렇게 고개를 들고 있다.
이제 일어나려고 7g이 부족하니까 15g.
저기 보면.
17. 19. 엄마 갈게. 알았어. 20. 됐어. 엄마 갈게. 알았어.
어머, 장난감 앞으로 쏟아져가지고 <laughs> 엄마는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이.
어이구, 어이구, 서러워. 눈물. 빨리 가, 빨리 가요.
눈물.
어우, 답답해.
서우야. 어머, 이 장난감이. 장난감이 이렇게 돼 있었어.
아유.
미안해.
아이고, 왜 이렇게 떠는 거 봐. 저렇게 순한 애가.
울었어, 울었어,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울었어. 미안해, 미안해. 장난감이 얼굴에 띵했어?
놀랐어? 놀랐어요? 괜찮아.
<laughs> 아유, 저때 너무 예쁜데 애들 진짜.
괜찮지?
아우, 안고 싶다.
괜찮지? 이제 괜찮지? 정말 아이들은 눈을 떼면 안 되겠구나. 순식간이라고 항상 항상 조심해야 된다라고 어른들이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엄마도 집안일도 해야 되고 또 엄마 할 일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이만 24시간 보고 있을 수가 없어서 그 아차할 때 아기가 다치거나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아, 사실 저 얼마 전에 서우 떨어졌어요.
어디서?
소파에서.
아이고.
그때 이제 언니가 앉혀놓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절대 이렇게 혼자 눕혀놓지 않는데 저희 남편이 잠깐 서우를 이렇게 소파에 앉혀놓고 아기띠를 하는데 앞에 막아놓고 요 틈으로 아기띠를
어머, 어머, 어머.
아,
하는데 기어와서 뚝 떨어진 거예요.
아이고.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네.
그래서 한시도 눈을 떼면 안 돼요. 밥 45g.
큰일 났네. 오늘 중에 밥 먹어요, 우리 서우?
<laughs>
무게 다 재가지고 저렇게.
세 반에 걸쳐서 담아볼까요?
그리고 이유식을 삼시세끼 다 먹어, 애기가.
지금 이제 2번.
섞어야지.
아, 그렇게 하는구나.
처음에는.
통에 남아 담습니다. 우리 애기는 많이 먹으니까 70ml씩 담아야겠다.
즐겨봐 E채널.